안녕하세요. 의사는 치료하고 자연이 낫게 한다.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공황장애에서 건강염려증을 해결해야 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몇 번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황장애에서는 건강염려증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러나 건강염려증은 공황장애 치료에 방해가 되기도 하고 만성화에 기여하는 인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황장애가 길어질수록 건강염려증도 해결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공황장애에서 건강염려증을 해결해야 되는 첫 번째 문제는, 공황장애에 대한 진단과 이 치료를 수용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진단을 수용하는 과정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치료를 빨리 스타트하지 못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자, 공황장애 관련돼서 고통스러운 신체 증상들이, 공황 발작 증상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되면 자기 자신이 느끼는 이런 신체 증상들이 어떤 중병의 증상이라고 오인을 하기가 굉장히 쉽게 됩니다. 왜냐하면 발작을 일으키는 그 고통들이, 증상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문제가 실존한다는 신념을 가지게 되죠. 신체적 중병이 없다는 사실 자체를 잘 못 받아들이게 되고, 아무 문제가 없는데 당신이 혼자서 너무 과민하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굉장히 실망하기도 하고 불쾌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질의 차이에 따라서 평소에 자기 신념이 이제 강할수록 자기 자신의 감각에 대한 확신도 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반복적으로 이제 고통스럽게 나타나는 이제 공황 발작의 증상들에 대해서 이것이 신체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뭔가 신체에 큰 병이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좀 더 합리적인 판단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것이 되는 것이죠. 자꾸 중병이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 계속 관련된 신체와 관련된 증상에 관련된 어떤 진료를 반복적으로 하게 되고, 또 이런 경우의 특징은 일반적인 병원에서 잘 나타나지 않는다면 어떤 상급 종합병원에서 한꺼번에 여러 가지 우리가 검사와 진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급 종합병원들을 선호하게 되고, 이런 반복적으로 검사하고 진찰하는 이런 과정들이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게서 일어나는 이 고통스러운 신체 증상들이 공황장애 증상이라고, 공황장애와 관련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쉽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진단을 받아들이는 데만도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과거에는 이런 공황장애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소한 굉장히 낯선 병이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겼고요. 최근에는 이제 이 사회의 공황장애에 대해서 많이 알려져 있어서 그래도 과거보다는 이 공황장애를 수용하는 시간이 비교적 짧아졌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기질 차이에 따라서 이 공황장애라고 하는 진단을 수용하는 것에 어려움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공황장애에서 건강염려증을 해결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공황장애라고 하는 진단을 충분히 본인이 이해도 하고 수용을 하고는 있지만 현재 공황장애에서 가장 괴롭게 본인을 괴롭히고 있는 현재 증상에 대해서 과도하게 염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해당 신체 증상이 만약 소실되게 된다면 본인의 공황장애가 다 해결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고 나는 이것만 해결되면 된다라는 이제 신념을 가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기 자신의 공황장애의 주 중심이 되는 그런 신체 증상에 대해서 강한 이제 자기 검열, 즉 하루 종일 자기의 몸을 쳐다보고 그 증상이 어떻게 변하는가를 이제 관찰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치료를 하다 보면 이제 증상의 파도라고 제가 보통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증상이 심해질 때가 있고 좀 편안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가 또 쭉 잘 이루어지다가 어느 순간에 정체가 되는 때도 생기는데요. 이렇게 증상들이 어떤 변화가 이렇게 나타나게 될 때 이 당사자들은 이 치료에 대해서 의심을 이제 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과연 현재 치료가 잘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이제 그 판단을 증상의 어떤 변화를 가지고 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어떤 치료를 뭔가 좀 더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새로운 치료를 추구하게 되거나 또 치료를 변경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현재 공황장애와 관련되어 있는 그 신체 증상, 즉 나는 이것만 해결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신념이 형성되게 되면 이것을 위해서 본인이 적극적으로 또 과도하게 치료를 하게 되거나 또는 치료를 자꾸 변경하게 될 때는 부작용을 경험하게 될 가능성이 이제 올라가게 되고, 이런 부작용을 경험하게 될수록 또 공황장애 치료에 있어서 또 지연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황장애 진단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수용을 하더라도 현재 본인이 갖고 있는 그 공황장애 증상에 이제 과도하게 염려를 하게 되는 경우는 이제 이러한 또 두 번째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건강염려증을 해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 말씀드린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공황장애에서 이런 신체 증상들이 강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이런 신체 증상들이 공황장애에 관련돼 있기보다는 뭔가 신체에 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신체 관련된 이제 증상과 관련된 진찰과 검사를 반복하게 되는 경우에 공황장애란 진단을 이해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수용하기가 어려워지고, 그래서 이런 치료를 스타트하는 것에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충분히 진단을 이해를 하지만 현재 증상에 대해서 이제 과도하게 염려를 가지게 되고, 이 현재 신체 증상만 해결된다면 공황장애가 다 해결됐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현재 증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과도하게 치료를 하거나 또는 치료 자체를 자꾸 변경하게 될 때는 부작용을 경험하게 되거나 치료가 지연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것이 공황장애에서 치료를 할 때 건강염려증을 해결해야 되는 기본적인 이제 두 가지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문제는 이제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